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나만의 웹페이지 만들기. 단 오 분 안에 여러분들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러 가실게요.
가장 먼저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다운받을 건데요. vscode라고 다운을 받으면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라는 사이트가 맨 위에 떠요. 여기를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이제 각 버전에 맞춰서 맥이면 맥, 윈도우, 리눅스 여기에 맞춰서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저는 이미 다운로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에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란 무엇일까요? 텍스트 에디터입니다. 개발 환경에서 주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에디터죠. 설치가 다들 완료되었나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라는 프로그램을 켜줄 거예요. 키면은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오픈 폴더를 눌러줍니다. 그러고 나면은 이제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오렌지 테스트라고 만들겠습니다. 그 열기 버튼을 눌렀으면 우측 상단에 요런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New File이라고 요걸 클릭해 주셔도 괜찮고 우클릭으로 New File을 선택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일명을 index 점 에이치티엠엘 이라고 지어줄게요. 파일이 생성되었으면 느낌표를 하나 눌러주시고 탭 버튼을 눌러주시면 에이치티엠엘 이제 기본 문서 양식이 이렇게 뜨게 됩니다. 우선 헤드의 타이틀을 오렌지라고 바꿔줄게요. 여러분은 하시고 싶은 거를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ody 사이에 넣을 건데 body 안에다가 텍스트를 넣어줄게요. 저는 이렇게 쓰고 비알이라는 걸 넣어줄 건데요. 요거는 이제 엔터 부분이에요. 비알이라고 치면은 Hi Orange 엔터 요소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넣어줬어요. 이 파일을 이제 저장해 주세요. 그 다음에는 사이트에 들어가 줄 건데요. 이 사이트에 들어가 줍니다. Sign up이라고 회원가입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여기다가 이제 자기가 넣고 싶은 도메인을 입력해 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렌지 라고 넣고 밑에 부분은 이제 태그 부분인데 원하시는 거 넣으시면 돼요. 패스워드 넣고 이메일은 이제 인증이 가능한 이메일을 넣어주셔야 돼요. Create my site라고 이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면 이렇게 두 가지가 뜰 텐데 좌측에 프리라는 요 영 달러 요거를 continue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아까 넣었었던 이메일로 이제 확인이 들어갈 거예요. 인증 메일이 들어갈 테니까 거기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될 거고 여기다가 그 인증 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confirm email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시 원래 사이트에 들어가 줍니다. 그럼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가 반기고 있고 좌측 상단에 Edit Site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뜰 건데 여기서 업로드라는 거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생성했었던 테스트 폴더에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눌러서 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이 사이트를 클릭하셔도 되고 저처럼 따로 유알엘을 붙여서 들어가주면 아까 body 안에 넣은 내용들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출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나만의 웹사이트 만들기가 완료된 거예요. 아직 여러 가지 기능들을 넣지 않아서 이렇게 출력하는 형태만 해봤는데 다음 강의 때는 이거 말고 여러 가지 웹사이트 기능들을 구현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